뭘꺼지 여기 안와 야 이거 진짜 이거 천혜요새다 이거. 순알 여기 내비도 되겠는데? 어? 아 그래 일로 올 거예요 일로 일로 올 수밖에 없어. 근데 갑자기 애들이 와. 어 잠깐만. 이 위치에서 시청이면 여기거든. 이거 일로 오겠는데? 아, 온다 이거. 이쪽으로 온다 아 귀찮게 하네 레이더 타워 레이더 타워 연구도 못했어 <laughs> 돈 없어서 나도 받고 싶다 레이더 타워. 이게 진짜 앞으로도 계속 여기서 막아야 될텐데 요거 한개는 박아둡시다 여기다가 받고 좀 일단 쇼게도 나중에 하나 정도는 있어야겠지. 잘 아, 모르겠다. 나중에 이거 저걸 올린다고 치면 어, 아, 이스큐터로 바꾸면 혼자 이 라인을 막을 수 있을까? 굉장히 좁은데. 스나들 좀 보내주고 여기 다나토스랑. 그럼 되겠다. 불나 어, 느려 어찮아 괜찮아. 눈맵이라가지고 대신 괜도아 괜찮아. 괜찮괜찮겠죠 92, 65아컴이나 늘리자 자니? 아니 I need to kill something. 여기야가 여기 아니었나? 여기서 재단 그림 여기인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더럽네. <목소리> 초기 있으니까 아 잠깐만 뭐 어쩔 거야 이거 아 이거 라인 이래가지고 어디로 온지를 모르겠네. 아, 계속 비틀비틀어리 그치. 그 오마이갓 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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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이것도 뭐야 이거 심리전 아 근데 이거 나중에 이 라인을 막을게 아니라 여기 막으면 대박이네 만약에 아 내가 조금만 더 잘됐어도 여기 막고 여기 막고 여기 막으면 천혜 요새데 여긴 어가서 못들어 얘네들 그르쭈쭉쭈 어서와요 얘네, 얘네 뭐설 자리도 없겠다 아 근데 수륙가게 안나오네 이러고 나할거 하자. 나할건 하지. 사운드 리 어딨어? 사운드 리. 일단 오일부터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자원하러 간거 아까운데, 큐리하면 되겠다. 엄마야? 불안하게 왜이래 3, 5, 5 150에 아니야 근데 막힌 막아 절대 안돌려 아마도 그지? 망을 거지? 내 킬수가 몇일까 이 타워 어라? 볼시고 그치 저끝이 보이네 아 이거 아깝다 자원이 자원 아깝다 영국 끝난다? 오케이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쪽 라인에 하나 있 하나 신경을 조금 더 채워주시고, 자원 이스다다 익선 <laughs> 그 올리고. 아 여기 웨어하우스 하나 지으면은 효율이 좀 올라갈텐데 그지? 그치? 그지가 아니라 저기 웨어하우스 하나 있지 않나? 아야 이거 안 닿잖아 안 닿았어 <목소리> 선생님 아파요 됐다, 이제 더이상 나가서 정리할 필요가 있을까? 어, 하자. 정리하자. 정리하고 얘네 확장조로 쓰고 음, 아, 이거 자꾸 돈 나간다. 60원 아, 타이탄 샐러리 아 아까워 아 오일 100개 이거 뭐 어디다 쓰라고 이거 일단 갖고 있을까아 타이탄 안만들거요 어차피 지금 필요한게 밀은 업글래 안할거거든요 기름은 들어오고 있고 이걸로 타나토스를 빨리 뽑는게 나을까 60일에 디펜스 한번더 들어올거잖아 그지 이거 하고 타나토스 올리고 돈 졸라 모자라고 망했고 졸도 모자라고 캐리어플 따윈 없고 이대로 탄하나 모으면 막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안전 택도 오우슈. 저나이 진짜 이건 답 없어. 오케 어, 어딜 진출 할까 어, 얘네 나간 못 들어온다. Yes, 너 o I 나간 못 들어오거든. 그이 그냥, 그냥. 집 근처에서 놀아라. 가지 말자, 어디. 아 어떻게 할까 방어를 그냥 이렇게 쭉 방을 땡기게 나갈까 이렇게 직선으로 더 이상 나가지 말고 음 괜히 2라인 이 2라인 이 막다 하려면 타워가 한두 개가 되는 게 아니겠지? 방어선을 이렇게 지을 거야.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여긴 여기 막아야 돼. 이게 꿀이야. 그럼 여긴 어떡하지? 아, 어, 머리 깨질것 같아. 방어 라인 어떡하지? 일직선으로 갈까 그냥 이렇게. 지금 12일 밖에 안 남았거든요. 더 나가지 말자 그래 더 나가지 말자 여기 서 직선, 직선 올리자 나중에 이거 다 날려버려야 되는데 날리는 이벤트이지 이거 <놀람> <놀람> 그러니까 맞아요 석재가 모자라서 더 이상 넓히기가 힘들어 맞습니다 마지막 러시아 털릴 준비만 하고 있으면 될것 같아. 이제 속지 겁내 모자라네진심눈딱 감고 등 사고, 아, 돈 떨어졌어. 탄토스는 좀 많이 뽑아두자. 배가 되고 살이 될 건데, 지금 와서 어드밴스 캐리 올리는 게 효과가 있을까? 그냥 석재를 250개 모아두는게 나을까? 아, 글러 먹었어. 먹게, 이거 <laughs> 답이 없어요. 레알. 망했어. 이때까지 했던 것 중에 시간 오래 걸려서 테이크올링 것 중에 제일 제일 못 올렸어. 특히. 너무 늦었어. 진짜 <목소리> 아, 웬만하면은 긍정적으로 하고 싶은데. 너무 못했어. 으, 수리비. 그래도, 막는 위치가. 아, 여기 너무 불안해. 여 이렇게 막아야겠다, 여기. 여기 막고, 이 안에다가 이렇게 타워를 지어야겠다. 얘는 그냥 벽으막막아버리자좀이따 막고, 여기 막고, 여기 막고, 여기 삭제야 없네 돈좀 주세요 캐리 좀더 삭제하고요 돌 수급 때문에 깡 캐리를 좀박아릴까 아마 이런데 3원정도.. 3씩 더캐수 있긴 하거든 캐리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 캐리 업그레이드 하면은 2배씩 들어오거든요 돌.. 맞나? 수급이 2배 맞나? 근데 이제 와서 캐리 업글을 하기에는 너무 늦지 않았을까? 10일밖에 안 남았는데. 해서 이걸로 돌 업글 하는 그 비용이 더 들지 않을까? Yes, please. Yes, please. 나또스나좀 많이 뽑자. 그래서 막고 애들 계속 와리가리 이동시켜줬을게. 그러기엔 타이탄이 더 좋은데. 노스? 올게 o 왔구나 돈을 다 써버렸는데 무슨 게임인지 잘 모르겠지만 머리가 터질 p 같을 때 보는 영상이었습니다 아이 좋아 <laughs> 아이 좋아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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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디로 나가냐 마이너스냐 아 플랜트 때문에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와 돌이 너무 부족하다 근데 플랜트는 멈출 수 없을까 아 앞으로 돌 얼마 못 먹겠는데? 얘기까는 부서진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지읍시다 어 잠깐만 북쪽이 여기 하나만 북쪽이 아니잖아 여기면 어떡하지? 여기면 어떡하지가 아니라 여기도 오겠는데 아 망했.. 돌 없어 돌 진짜 없는데 온다, 그래도 일로 오 겠다. 저기 선생님 들 인력 을 들려 주십시오. 쇼탐은 완성되면 많은 분이 있으실까? 완성이 되면. 뭔가 니다그너이 스나 HS 건네 한줄 싫어? 준다고 생각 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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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S. 아, 잠깐만 이거 그냥 쏴야겠다 변신 안 하는 애들이랑 딜레이가 있네. 나 출산적으로 막아라. 오마이갓, 오마이갓! 아저들 몸빵, 몸빵! 아저들 몸빵! 그렇지, 오케이. 아, 내 말이 이 나가게 됐네. 아, 돈 겁나 쌓였네? 어차피 만들 것도 없지만. 이스큐터 지금 와서 돌 수급을 늘릴 방법이 없다. 그치? I need this My rifle is ready. 망했어요 yes, tell me what 볼 것도 없습니다 a d y y e 자 t e l 안될 게임이 a t 도 o 돌돌 l l I'm going to kill you. I'm going to kill y o 도 한 라인에 네 마리 집 배치할 수 있게 만들자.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지금 돈된거다 이거 먹고. 아, 아닌데. 어, 아니야. 이 스쿠터 가야 되는데. 이한 마리 유지비가 얼마더라? 나나나 It's b 팔아야 겠다. 72일 전에 웨이 웨이브가 한번 더 오나? 안 오겠죠? 이게 마지막이지 손 대지마라 수시1 0 아깝다 리 10시, 좋은 날만 기다립시다. 와이 집이 좀 많이 나가네1 2 원이네. 오케이. 을 미리 좀사둘까 돈이 있을 때. 돈 있을 때돌좀 사둬야지. 오일 팔자고요 음.. 아, 파이겐 팔건데 산소스 아, 적어도 한 라인에 4마리씩 그러면 좀 안심할 수 있어 생산은 되나? 6일 남았나? 7일 남았네? 보자 산소스.. 10마리면은 120원이잖아요 유지비가 4마리 남았고 4마리 또 여기 보내고 이기다 뽑고 됐어 여기서 뭐더 하려고 하지 맙시다 있는 자원으로 최대한 막아보자 그 오처 들어올 때 이제 이런거 다 팔고 이 스큐터로 다업그레이드 하면서 최대한 비벼보죠 <목소리> <목소리> 스나베테랑좀 많이 있어요나베테랑이타워에 스나 그래도 몇 마리씩 들어가 있는 것들 포함해서 부대가 지금. 유명 죽었네. 아 여기 들어갔구나. t 부대가 40마리가 있으니까 어떻게 p u d 지 g a h a s h i m a 은 i 에너지, 아 플랜트 지금 날려버릴까 이거 하나? 잠깐만 이게. 에너지 생산 비이야 160이야? 아 이걸 날려버릴까? 돌 생산 마이너스 5된거 큰데? 유지비도 40이나 먹잖아. 굳이 얘가 있을 필요가 없죠 지금? 그지 좋았어. 빨리. 돌 5원이라도 더 먹자. 우드는 어차피 남는데, 이건 올릴까? 음, 이슈퓨도정기1보 돈은 좀 있으니까. 밀로 떼웁시다. 아, 내가 왜 저걸 올렸지? 지금이라도 밀더 올리고. 클린트 지워버릴까? 돌생선이 오라도 더 먹게. 아, 저두 마리 사야겠고, 공부된 실화냐고? 실화다, 실화다. 어, 이걸 지금? 여기 쇼기 하나 들어가고. 당연히 시어 나중에 끼쳐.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이거 막아내면 레전드인데 와 워커 겁나고 자하네 에라몰라 며칠 더 먹어 어돌 여기다가 쓰네 멍청하게